김장철을 맞아서 젓갈류를 사러 시장을 찾는 주부들 입장에서는 제일 신경 쓰이는 게 바로 원산지죠. 해양수산부는 젓갈류와 소금 등의 원산지가 제대로 표시됐는지 삼 주간 특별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이승윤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해양수산부 직원들이 젓갈류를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염장새우를 장갑 위에 올려놓고 상태를 살펴보고 원산지 표시와 유통 이력을 점검합니다.
소분해가지고 담아서 파는 거 있죠? 그런 경우는 원산지 통에 돼, 원산지 표시되어 있는 거 그대로 확인하셔갖고 그대로 붙여가지고 파세요.
네, 네. 네.
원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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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잘 하겠습니다.
네.
수입산 염장새우는 암염을 사용해 소금이 녹아있지 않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국산과 쉽게 구별됩니다. 유통, 판매, 가공되는 수산물은 모두 원산지를 표시해야 하고 식당에선 고등어와 갈치 등 열다섯 개 품목이 원산지 표시 대상입니다. 유통 이력은 생산자가 붙인 큐알코드와 판매자가 붙인 표시를 대조해보면 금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고 대상 수산물은 냉장 명태와 천일염, 염장 새우 등 열일곱 개 품목입니다.
소비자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그 다음에 유통질, 수산물의 유통질서를 확립하기 위해서 주로 이제 김장철에 소비되는 젓갈류나 아니면은 사용되는 소금에 대해서 이제 원산지 표시 확인을 하고 있고요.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손님이 급감한 수산시장의 상인들은 자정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며 김장철에 소비자들이 시장을 많이 찾아주길 희망했습니다.
소비자들이 일단 보기, 보시기 전에 저희가 알아서 알아서 먼저 체크를 잘 해서 표시를 하고 있으니까 어느 누구라도 오셔서 편안하게 원산지 믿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 점검 대상은 백화점과 음식점, 전통시장, 수산물 제조, 수입, 판매업체 등 전국 백사십육만 곳입니다. 해수부는 원산지 표시가 없거나 거짓 표시가 의심되는 경우에는 신고 전화 일팔구구 이일일이로 신고를 받고 있으며 오는 이십오일까지 특별 점검을 이어나간다는 계획입니다. YTN 이승윤입니다.